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너무 감사해요. 제가 구독자 2,000명 특집으로 유튜브를 찍는다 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아이들 먹방을 해주십사 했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오늘은 제가 저희 집에 제일 마지막에 온 우리 강민이랑 세리 두 녀석이 저하고 이제 같이 잠을 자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녀석들을 시작으로 우리 아이들을 밖에 나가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세리는요, 인천에서 저한테 공부하러 왔고요. 강민이는, 강민아 이리 와. 옳지, 왔어. 앉아.
왕파리 잡으러 다녀.
강민이 이리 와. 앉아, 이리 와. 강민아 뭐하러 가니? 이리 와. 왜? 니 거기서 잤다고 저녁에? 우리 강민이는 저기서 잤어요. 그랬지? 세리는 저랑 안방에서 잤고요. 강민이 이리 와. 너무 조용하게 착하게 잘 자고요. 우리 강민이는 2살경으로 추정된답니다. 유기견이었는데요. 어떻게 이 아이가 사람 곁으로 오게 됐냐 하면은 발목에 올무가 묻어가지고 아마 올무를 지가 끊었었던가 봐요. 그래서 사람 눈에 띄어서 병원에 가게 되고 병원에서 오랫동안 치료를 해서 이제 완전해졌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이제 치료 다 마치고 이렇게 입양해 줄 분을 기다리던 차에 강민이 어머니께서 강민이를 입양하셔가지고 한 6개월 아주 열심히 케어를 하셨답니다. 아침 저녁으로 산책도 시키고 하시면서 전혀 집에 들어가면 집 밖에 나오지도 않고 방 안에만 있던 아이인데, 지 방 안에만 있던 아이인데 엄마의 노력으로 아침 저녁 산책도 다니고 여전히 무서워하기는 하지만 그렇게 잘 살았답니다. 그래가지고 그 어머니께서, 강민이 어머니께서 강민이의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해 주시기 위해서 저에게 보내셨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집에서 많은 아이들, 동생들하고도 형아들하고도 여인들하고도 이렇게 지금 함께 지내는, 그는 공부를 하고 있는 아이예요. 세리랑 같이 이렇게 밥을 먹어도 맛있는 것을 먹어도 싸우지 않고 이렇게 사이좋게 논을 먹을 정도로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저씨한테도 가고, 아이고 잘했어. 너도 주라고. 어? 손으로 엄마 쳤어. 엎드려. 엎드려야지. 주지. 옳지.
아, 잘한다.
옳지. 세리다. 엎드려. 엎드려. 옳지. 세리도 엎드려. 엎드려. 둘이 엎드려봐. <laughs> 머리 너무 가까워. 엄마 쳐다보고 있어, 세리? 응? 엄마 쳐다보고 있어? 응? 응? 강미도.
하나 먹을래? 이야, 맛있지? 뭐 냄새만큼 좋은 것이 없어요. 그리고 얘들은 물고 뜯고 하는 것이 제일로 행복하거든. 응? 이놈은 특기가. 이야, 병호 이제 오늘 진짜 복 터졌다. 먹을 복. 봉이라는 얘기인데 2018년도에 진도군에서 개최하는 전국대회에 참편했던 애예요. 그리고 또 밖에서 이렇게 전남에 있는 여러 협회에서 이렇게 상을 이렇게 대상까지 받았던 놈이에요.
서울 전람회를 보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날 저녁에 가가지고 바로 그 훈련사한테 인기를 해줬는데, 훈련사가 양쪽에 하나는 이애를 잡고 하나는 캔네를 들고 가다가 이 아이가 탈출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김해죠?
그렇죠.
김해에서 얘는 9일 만에 찾은 아이예요. 그래가 9일 만에 찾아가지고 거기서 좀 살다가 전남에서 대상 받고 내려와서 다시 진도에서 대상 받고 그런 아이입니다. 이 촌에서 산골에서 그 도시에 가가지고 도저히 살 수 없겠다 싶었거든요. 그러는데
처음에 훈련사한테 이렇게 그 케어 헤어진 그쪽 그 부근에서 계속 기다린 거예요. 돌아다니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주인을 찾는 것이었죠.
그래서 아주 어렵게 아주 찾았어요.
어떻게 도시에서 살아남았냐 싶었는데 횡단보도를 지날 때도 건너갈 때도 혼자는 안 건너가고 기다렸다가 다른 사람이 건너가면은 따라서 건너고 이러고 이 아이가 살아남았더라고요. 경호야, 제가 경진이 딸로는 현재 가지고 있는 아이들 중에 암깨는 경호뿐입니다. 지금 현재는. 경호에 대해서도 우리 곽 사장님이 잘 아시잖아요.
예.
경호를 그러니까.
경호는 우리 저 백동이라는 개가 있는데 우리 집 대표견 종견이에요.
그렇지.
수많은 후대를 갖다 유명한 후대를 이렇게 번식한 그 개인데, 우리 백동이하고 경진이하고 이렇게 또 짝을 해갖고 또 사돈이 또 개사돈이 됐어요. <laughs> 또 그래가지고 야가 태어났어요.
맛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저 새끼들이 시끄럽게 짖네. 이따 떠줄게. 아이고. 지금 여태 경진이 세 번째 아들 진명, 네 번째 아들 동, 다섯 번째 경호가 왔어요. 그거는 이제 직자입니다. 경진이의 직자인데 이 아이는 경진이의 손자예요. 아니, 증손자예요. 증손자. 우리 진명이의 손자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저희 집에 전부 이렇게 혈이 갖다 보니까 이 아이 후대는 없어요. 저희가 이 아이가 후대는 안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부모 그러니까 할머니, 부모 서열에 야는 오늘 이렇게 서열 중에 이렇게 소개를 드립니다. 다른 아이들은 이제 부인도 있고 자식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같이 소개를 드리려고요. 우리 장군이는 애석하게도 저희 집에 자견이 없는 호래비입니다. 호래비. <laughs> 아유 맛있어. 아유 맛있어. 장군이, 우리 장군이는 심성이 참 착한 아이예요. 선하고 착한 아이. 장군이 앉아, 앉아봐. 장군 앉아, 앉아봐. 우리 장군이 눈을 한번 봐주세요. 얼마나 눈이 예쁜지요. 오늘 햇빛이 좀 쫙 나야 우리 안색이 눈동자가 예쁠 텐데 오늘이 좀 날씨가 흐리네요. 안타깝게. 자,
자, 무서워? 자, 자. 아이, 맛있어. 그래도 닭 아니면 무슨 소리지. 오씨. 어휴, 이거. 눈이 약간 한쪽이 백내장이어서 감각이 이렇게 초점이 안 맞는가 봐요. 그전에는 정확도가 아주 거의 99%였는데 지금은 받아먹는 것도 조금씩 실수를 해요. 좀 안타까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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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맛있어. 아우, 식탐은 아주 대단해, 대단. 그냥 뭐 한 1, 2년 가다 보면은 뭐 5년, 10년 금방 가요. 그만큼 세월이 그렇게 빠르고 사람들도 빨리 가는가 봐요. 빨리 늙어지고. 예. 그래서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돼요. <laughs>
빛나, 너도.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자, 자, 나올 거예요. 잘 잡아. 잘 잡아, 잘 잡아. 잘 잡아. 옳지. 그렇게 잡아야지. 응? 잘 잡아야지. 옳지. 그래서 이제 이 녀석들은 제가 사회 바깥 세상을 7개월 때 데리고 나갔거든요. 그랬더니 늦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2개월 넘으면 이렇게 바깥 세상을 가까운 데부터 집 근처부터 이렇게 나가봐야 되지 않나. 이 아이들을 보면서 좀 더 또 그 부분을 제가 좀 배웠습니다. 그래서 7개월 돼서 바깥 세상을 데리고 갔더니 두려움이 많더라고요. 좀 두려움이 많고. 그래서 여러분도 가정에서 아이들 데리고 있으면 바깥 세상을 좀 빨리, 멀리 안 나가셔도 괜찮으니까 집 근처부터 좀 빨리 이렇게 세상 구경을 시켜주는 거가 좋지 않겠느냐 그러고 생각합니다. 혜미와 자매입니다. 둘이. 둘이. 제일 이제 모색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해나, 혜미 이리 와. 모색은 아빠 닮았어요. 아빠 닮았고 사냥성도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이 아이는요. 우리 혜미는 좀 더 소심하고. 이것이 진명이와 빛나의 끝에서 그 몇 번 낳는가는 모르 그 앞에 아가들입니다. 기다려, 기다려.
<laughs> 혜미야, 혜미야, 해나야, 착하게 살아야지. 해나. 아가도 물지 말고. 떨어져, 다리 떨어져. 다. 그래도 다. 그래도 다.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주머니를 뒤져요. 이 녀석은 경상남도로 분양됐던 아이고, 이 아이는 전라북도로 <laughs> 분양됐던 아이인데, 전라북도에서 지그 집에서 이렇게 묶여 있는 것을 제가 보니까 너무 못생겼더라고요. 아이고, 그래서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제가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다른 아이를 하나 데리고 가서 그 아이를 데리고 이 못난이를 데려왔거든요. 그런데 천방지축 얼마나 말썽을 부리는지 견사는 바닥을 다 파고 혼나도 소용이 없어요. 혼나도 이렇게 천방지축이에요. 너무 말라가지고 고라니같이 생겼어요. 그런데 또 성격은 또 대단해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집에 와서는 잘, 집에서는 안 먹었대요. 그런데 저희 집에 이제 돌아와가지고는 잘 먹는데 아직 살 붙을 정도 세월이 안 지났나? 이 두 아가씨는 너무 땅 파기를 잘하는 아이입니다. 내가 매일 이 녀석들 땅을 메꾸니라고 빗자루가 모가지가 끊어지고 <laughs> 제 팔이 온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해야 될 것은 많은데
옳지. <laughs>
공간에서 이제 할 게 뭐가 있어. 그러니까 땅이나 파자 하고.
아이고, 땅을 파서 죽겠어.
<laughs>
죽겠어. 땅 파서. 엄마 손 먹어. 옳지. 그래도 이 아이는 지그 집에서 주인 곁에서 살고 얘는 맨날 묶여있던 아이고 이러니까 이렇게 달라요.
아, 집중력이 좋은데요?
그런데 애기들을 키워보면은 신명이하고 빛나 자견들이 제일 운동성은 있어요. 네.
그렇지. 자, 야, 야그들은 진짜 기질이 있어, 기질이.
자, 먹어.
대단해. 꼬맹이들 나왔네. 아이고, 꼬맹이들 나왔네. 꼬맹이들 나왔네. 꼬맹이들 나왔네.
이거 엄마는구나. 아, 주워 먹어. 야, 너무 너무 에너지가 넘쳐가지고 이거. 야야야야야.
자, 자자.
야, 통째로 먹어, 통째로. 넘어갔냐 너? <laughs> 숨이 막힐 뻔했어. 그 통째로.
옳지.
있어? 단어 주소?
기다려.
옳지, 잘했어. 아우, 이놈 새끼. 다 물었던데, 다 물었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유, 맛있어. 아유, 맛있어. 아, 맛있어.
이리 이리. 자. 옳지. 옳지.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기다려. 옳지. 아이고 맛있어. 우리 동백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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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엄마 손 물어. 손 물어. 옳지. 기다려. 옳지.
이쪽으로. 손님방입니다. 저희 집에. 루루는 손님방이에요. 루루 이리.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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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맛있어 루루. 아이고 맛있어. 우리 경호 딸이에요. 경호 하나남 하나뿐인 딸이에요. 옳지. 옳지. 아야, 아야, 엄마 아파. 아파. 엄마 아파. 아파. 옳지.
가지고 대물도 많이.
엄마 손 아파. 아이고 잘했어. 이라 동순이야. 이라. 아이고 맛있어. 아가 잘 키우고 있었어? 사형제 아들만 내. 옳지. 자, 제이야, 까미야. 옳지. 까미. 까미. 우리 동이 딸이에요, 야도. 저 자는 손님. 까망이는 손님이고, 까미는 동이 딸이고.
오늘 추석날, 추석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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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엄마 손까지 다치겠어요. 기다리세요. 기다려주세요. 고기 먹는 거야, 알았어? 고기를 거기서 먹는 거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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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미담으로 걷는다.
새를 이제 붙였고, 지금 아빠가 동이니까 새동 그랬어요. 아야, 믿음이에요. 나는 믿음이에요. 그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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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우리 믿음이.
아이고, 맛있다. 괜찮아. 있어도 괜찮아. 또랑이에요. 나는 또랑이에요. 우리 또랑이에요. 우리 또랑이도 손님개예요. 손님개. 손님개.
괜찮은가?
자, 옳지. 여자 냄새가 난가비구만. 어? 정신 없었죠? 저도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진짜 잘 먹었어요. 여러분 구경 잘 하셨는가 모르겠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사랑합니다.